구독한 기타맨 어디 가시나? 오늘 어디 가길래 이렇게 아침부터?
포항에 틴틴파이브 우주 대스타 이웅호 만나러 가요.
네. 공돌이 TV잖아요. 공연하는 돌싱 이웅호잖아요.
공연 보는 돌싱 이웅호.
공연하는 돌아온 이웅호.
도라이.
공연 하나가 있고 돌싱.
남자로서 이웅호 씨.
따봉 땅따봉.
이혼했는데 기사 한 번도 안 났어. 근데 내가 결혼을 했는지 노총각? 아, 여자를 좀 만나고 싶으면은 이 사람 유부남 아니야?
I wanna be a mystery를 이렇게 찾아. I wanna be a, 우리는 이렇게 찾아. 미스터리를 찾아.
웅호 형님이 만드는 거지. 약간 공포 외인구단 스타일인 거지. 한때는 잘 나갔던 가수 개그맨. 야, 우리 씨 의미 있는 일 좀 하자. 내가 단장할게.
필요한 일이라고.
자선 공연 하나 합시다. 네가 기타 치고 너 춤출 때 안 되네. 틴틴파이브에서 그 머리 치워 이거 노래 하나 있는데. 야, 기타맨 너 좀 기타로 쳐와. 그러면 그 기타를 치는 거니.
코드가 바뀌잖아. 그때 내가 뭐 예를 들면 한 사람 너도 뭐
공연을 준비하는 이제 원래 하려고 했던 거 대학로 가는 거지. 그게 시즌 1인 거예요.
아, 그래도 서울예대 연과 나와서 연극의 메카 성지 오면은 아, 마치 고향에 온 것 같은. 골프 치는 사람들은 골프 치고 술 먹는 게 맛있는 거고, 산 타는 사람들은 산 타고 술 먹는 게 맛있듯이 연극 보고 술 먹는 게 연극.
저는 너무
공연 보는 돌싱 이웅호.
SM 엔터테인먼트의 소속 가수 겸 개그맨이었어요. 3.5 메가. 잘 지냈습니까, 형님?
TBN 경북교통방송 교통운전자들의 어떤 정보 전달. 횟수로 7년 2014년도 7월 9일 개국했으니까 라디오를 샀대 일부러. 라디오를 새로 사셨다는 분들 문자 들으면 그렇게 감사하고 기쁘더라고요. 오프닝하고 뭐하고 그럴 때 일어나서 스탠딩으로 했다가 활기차게 했다가 텐션 좀 죽였다가.
안녕하세요. TVN 차차차 웅호 선배님하고 같이 방송 진행하고 있는 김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화학단지 가운데 하나인 이 지역 사고가
TBN
차, 차, 차.
차차차 5월 20일 수요일 오늘 첫 곡 카라의 루팡으로 출발합니다.
인터뷰 이거 이렇게 사람이 볼 수 있는 거.
어느 정도 포기할 건 포기할 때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도 사기를 당했었죠. 억대가 넘는. 호전몽의 주인공 도연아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옹호 씨의 그 멘트라든가 저는 그때 준혜
예.
옹호요?
어머나 어머나.
네.
고생하셨습니다.
김성면 K2 김성면이라고 나랑 우리 국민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콘서트 하는데 그 뭐 같이 맡아가지고 공연 보는 돌신 이웅호. 대학로도 그렇고 대구, 부산도 소극장 연극, 뭐 뮤지컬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공연 보는 그럼 돌은 뭘까요?
도라이.
도라이? 돌싱이에요 제가. 공연 보는 돌싱 이웅호. 그래서
아, 진짜요? 이거 대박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아니, 강요돼, 강요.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공연 같은 거 보러 다니면서 공연 소개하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무실을 쓰면서 유튜브 방송국 쓰면서 사람들이 없으면 내가 포항을 벌써 떠났지. 하규 가수, 김현수 가수, 또 노력이 수 없다고. 야, 금요 노래방 몇 번이냐?
90813.
90813.
날 울리고 간 여자 짜라.
하이디 씨, 네. 주인의 카메라 씹어 먹는 그 눈, 시선, 주인이 하면서 한복하면 다 주인이 딱. 신곡도 이제 발표인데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데 라이언은 약간 지니처럼 자기 스타일에 맞게
사인해달라고
연예인이면서 뭔 얘기야. 콘서트 하면은 막 방에서 500명 다 하규 하규 하고 인기상 받았
최고 인기상 최고상 받았다.
1000명이 넘는 분들이 다 팬클럽. 그러니까는 멋지고 또 훌륭한 가수분들하고 포항의 최고의 MC 이상혁.
저는 그대 생각이라는
어떻게 되는 곡인데요?
우리 감정 잡아야 돼.
아, 이 노래도 감정 잡아야 돼. 가요 홈쇼핑 TV, 가요 홈쇼핑 TV에 다 가요 홈쇼핑 TV 방송국이에요.
있네요.
국장님 사자 사진가.
하이디 씨도 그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하이디 빅리그, 코미디 빅리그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차피 내가 공돌이 TV지만 이 맛배기로 잼버들하고 기타 한번 연주.
좋습니다.
기타를 내가 그 들국화에 지금 멤버셨던 분이지.
고독한 시간 세계로 가는 기차.
세계로 가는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그분을 같이 이제 그분하고 같이 노래를.
그리던 바로 그들이
즉흥적으로 공돌이 TV 맛배기 공연 잼 콘서트 이렇게 이것도 공연이니까 우리끼리.
But I've still got the fruits for you. So many years since I've seen you, babe. Not will
우리 사랑했던 날은 아득히 멀어졌지만 가끔씩
But I miss you more so, my darling. I wanna talk.
진이, 하이디, 하이디. 아, 네, 하이디.
시간이 가기 전에 내가 용기를 내서 너를 마주하며
아우, 감사합니다. I wanna be a mystery를 이렇게 찾아. I wanna be a, 우리는 이렇게 찾네. 미스터리를.
나의 마음을 봐 너와 나를 한번 우리 영원히 사랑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시.
기타 치는 맛이 나죠? 알겠습니다. 나는 박광현의 재회란 노래가 있어요. 생각하면 될 텐데 나는 왜 아직 이 길에 서 있나.
근데 매일매일 이 노래 수업하면 그게 이제 나의 무대인 거야. 싸우기도 하고 안 좋고 슬픈 일이 있는데 가면 이제 연기자가 되는 거야. 그게 단점이야.
명연기자야. 나도 좋은 직업이고 꼭 필요한. 고맙고 반갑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살아간다는 건 이런 게 아닌데.
고생하셨습니다.
동호가 눈이 안 보이고 나서 동호가 가사가 안 보이잖아. 못 외우니까 복잡한 세상 함께 할 순 없다 해도 하면 동호한테 이렇게 머리 가사 얘기해주면 동호가 근데 동호하고 딱 부를 때 눈물 나더라고.